금요 성령 집회에 예수님을 본받으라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죠. 오늘은 예수님의 시선을 본받으라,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 언제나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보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이 무엇을 보셨는가, 무엇을 보셨는가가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이유로 무엇을 보셨는가 하는 거죠. 예수님이 마태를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보셨다는 것보다 예수님은 무슨 이유로 마태를 그렇게 보셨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로 앞 구절에 보면 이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지붕을 뚫고 내린 그 친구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그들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 있었길래 지붕을 뚫고 침대를 예수님께 내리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그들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 가운데에는, 우리의 그 관점 가운데는 예수님의 시선이 닿는 곳, 예수님은 왜 무슨 이유로 보셨는가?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을 보십니다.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 보셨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왜 아무도 상대하려고 하지 않았던 그 수가성 여인 찾아가셔서 그를 보셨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태복음이잖아요. 마태복음의 저자는 누구인가요? 마태이죠. 마태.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마태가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얘기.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볼 때는 우리가 조금 재미있는 관점으로 마태는 과연 예수님이 자신을 부르신 이 이야기를 스스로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이런 관점으로 보면 본문을 조금 다른 각도로 좀 볼 수 있게 되겠죠. 어떤 관점으로 마태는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여러분 느끼시기에 어때요? 9절 말씀 너무나 딴 사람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주 담담하게 얘기하죠. 담담하게 얘기해요. 모세를 부르실 때와 같은 불타는 떨기나무도 안 나와요. 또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처럼 막 눈을 멀게 하는 광채가 나타나지도 않고요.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목소리로 말씀하시지도 않아요. 어떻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이 보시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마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는 나를 보셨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 근데 예수님의 마태를 보는 그 눈빛이 아마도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그 눈빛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요, 눈빛 하나로도 많은 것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마치 비유로 하자면 평양냉면 같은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평양냉면은 처음에 먹을 때 심심하잖아요. 제가 처음에 평양냉면 먹을 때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앞에 앉은 사람이 맛있게 먹는데 아, 평양냉면 먹으러 가재요. 평양냉면 먹는데 이게 맞나? 이게 맛이 맞나? 왜 이렇게 맹물에다가 면을 이렇게 해줬지? 그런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평양냉면 같은, 혹은 여러분 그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참크래카라고 하는 과자 있잖아요. 참크래카. 참크래카 드셔보셨죠? 참크래카 무슨 맛이죠? 진짜 정말 담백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참크래카 맛이죠. 참크래카 맛. 예. 무슨 다른 과자처럼 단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의 소금 맛, 짠맛이 느껴지는 것 같은 정말 담백한 맛. 이런 비유로 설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마태를 보셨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다. 무슨 설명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마태야, 네가 왜 세리를 하고 있는지 내가 너의 인생을 이미 알고 있다, 뭐 이렇게 설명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기승전결도 없어요. 그냥 한 말씀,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와라. 근데 마태는요, 아, 예수님 내가 누군지 알고 부르십니까? 또 이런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따라가요. 너무나 아주 평양냉면 같은 아주 담백한 예수님과의 만남에 대한 이 설명이에요.
예수님 과연 뭘 보셨을까요? 그의 부유함을 보셨을까요? 세리는 부자였거든요. 그의 부유함을 보셨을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세리이기 때문에 절대로 가까이 가지 않았던 그의 역설적인 외로움과 단절과 고독을 보셨을까요? 아니면 유대인이면서도 유대인의 돈을 착취해야만 하는 그의 병든 마음을 보셨을까요? 이 많은 것들을 예수님께서 보셨겠죠. 많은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단번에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를 바라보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도 바라보고 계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의 겉모습도 보시고 여러분의 마음도 보시고 여러분의 인생도 보시고 과거도 보시고 미래도 보시고 모든 것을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외로움도 보시고 아픔도 보시고 단번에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듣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주일에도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축복하잖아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너무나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면 다른 사람들의 평판에 따라서 나의 행복이 좌지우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칭찬도 중요하고 다른 사람의 위로와 격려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주지 않아도 난 괜찮아 하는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22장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때에 나타난 하나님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우리가 보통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으로 이 여호와 이레를 설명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보고 계신다. 여호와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아브라함이 막 고민하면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보고 계시고, 이삭이 아버지 땔감은 있는데 왜 제물은 없습니까? 했을 때 당황하며 깜짝 놀라는, 그러나 아들에게 그것을 내색할 수 없는 아브라함의 그 마음도 보고 계시고, 터벅터벅 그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는 아브라함도 보고 계시고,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 어떤 생각 꼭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 보고 계신다. 하나님 보고 계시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좀 얘기하고 하는 건 괜찮아, 괜찮아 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마태를 보셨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다. 이 말씀, 담백한 이 말씀 가운데 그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의 아픔도, 여러분의 슬픔도, 여러분의 기쁨도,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것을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0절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아멘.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마태는 아마도 자신의 재산에 많은 비용을 치러서 성대한 잔치를 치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서 치르는 가장 큰 잔치를 치르는 거예요. 마치 이제 화목제물과 같죠. 화목제물은 화목제를 드리고 난 그 음식을 이웃들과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화목제물은 사실은 잔치예요, 잔치. 그러니까 이웃들과 잔치를 하죠. 어떤 사람을 부릅니까? 세리와 죄인들을 부르죠. 마태가 왜 세리와 죄인들을 불렀을까요? 예수님을 내가 만난 것처럼 여러분들도 예수님 좀 만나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세리와 죄인들을 다 불렀어요. 그 가운데는 또 누구도 있었죠? 바리새인들도 있었어요. 바리새인들도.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들은요, 죄인들과는 함께 앉아있지 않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왜 잔치에 왔을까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왜 잔치에 왔을까요?
이 잔치가 성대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금호동 옆에 보면 신라 호텔이라는 호텔이 있잖아요. 신라 호텔 뷔페. 누가 신라 호텔 뷔페에서 잔치를 벌입니다 하면 여러분 안 가시겠어요? 가겠죠. 약간 좀 안 친한 사람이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갈 거예요. 그거 비슷한 거예요. 이 마태가 신라 호텔 뷔페를 쫙 차려놓고 죄인과 세리들도 부르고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아휴, 저 죄인 뭐 세리 마태 가야 돼 말아야 돼? 아휴, 뭐 가기는 좀 그렇지만 신라 호텔이니까 이러고 간 거예요. 가놓고는 어떻게 합니까? 트집 잡는 거예요. 어떻게 트집 잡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에게 아니 왜 당신 선생님들은 왜 이렇게 죄인들하고 같이 밥 먹습니까? 하는 거죠. 자기들은 와서 뷔페 먹으면서 트집 잡는 거예요. 왜 당신 선생님은 죄인들하고 밥 먹습니까? 이중적인 모습이죠. 이중적인 모습이에요. 그렇게 잔치를 베풀고 있었어요. 사실 이 마태라고 하는 이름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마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마태의 아버지가 마태를 낳고 아, 이 아이는 참 우리의 집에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입니다 하는 의미로 마태라는 헬라식 이름을 지어줬어요. 원래 히브리식 이름은 레위죠, 레위. 그리고 아마 이렇게 축복했겠죠. 야, 네가 자라는 동안 너는 누군가에게 멋진 선물 같은 인생을 살아라 하고 마태의 이름을 지어줬는데, 마태는 어떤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부모님의 뜻처럼 선물 같은 인생을 살지 못했어요. 괴물이 됐죠. 동족에게 돈을 착취하는 세리라고 하는 괴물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태 가까이 가지 않았습니다. 마태 이야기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나사로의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면 그 당시에 세리를 어떻게 여겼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부모님은 선물로 이름을 지었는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괴물 취급을 당했던 이 마태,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마태를 보물처럼 여기셨다는 거예요.
너는 나의 참 보물 같은 아들이다. 왜 보물같이 여겼을까요? 오늘 본문의 다른 버전의 말씀이 누가복음 5장을 보면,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9장을 읽었지만 이 본문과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에는 5장에 나와요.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29절 말씀, 우리 자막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 하시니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았는지라. 아멘. 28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여러분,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보잖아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아, 하나님 사랑하라고 이웃 사랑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너 가서 이렇게 해라. 아, 그건요, 어릴 때부터 제가 다 했어요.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의 이 이야기가 얼마나 교만한 얘기예요. 이런 거나 마찬가지죠. 아, 저는요, 어릴 때부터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있는 말씀 다 지켰어요. 다 지켰어요 하는 거예요. 오늘날을 보면 뭐 청소년부나 아니면 청년부에 있는 누구를 만났는데, 아, 너는 어떻게 신앙생활해? 아, 저는요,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 다 지켰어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끄러미 쳐다보시다가 너 가지고 있는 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다 나눠주고 나 따라와 했더니 그 청년이 그렇게 했나요? 안 했나요? 못했죠. 못했어요. 성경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부자인 고로 심히 근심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율법을 어려서부터 구약부터 신약까지, 그때는 뭐 구약이 신약이 없었죠. 율법을 다 지켰다고 이야기하는 그 자칭 거룩한 사람이 재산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 쫓으라고 했더니 근심하고 돌아갔다고 했는데, 이 세리 마태는요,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께 보물 같은 사람입니까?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께 보물 같은 사람이에요. 보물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마태는 가지고 있는 재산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인 것을 안 사람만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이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으면 못 버립니다. 고민이 되는 거죠. 부자 청년은 가지고 있는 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하는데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버리지를 못하는 거죠. 여러분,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괴물 취급당했던 마태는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생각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으십니까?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는가? 나는 마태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는가? 그래서 마태를 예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선뜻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갈 용기와 결단이 아직 없다고 생각하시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한 분이신 것을 내가 깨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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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단하고 결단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하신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이 저녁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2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지 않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세요. 이 의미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죄가 있어야, 우리가 스스로 죄인인 것을 알아야 예수님이 필요해요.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예수님 필요하지 않아요. 스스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는 또 이런 의미도 있어요. 이런 의미도 있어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것 때문에 예수님 앞에 더욱더 헌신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만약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핍박하는 사람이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놀라운 사울이 바울되는 회심이 나타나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아니, 어쩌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가두고 핍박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더 큰 은혜를 받고 이렇게 복음 증거자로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죄가 넘치는 곳에 은혜가 넘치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죄된 사람의 마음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큰 헌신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오히려 우리의 삶 가운데 가지고 있는 단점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야, 의인 10명 있어도 다 필요 없다. 죄인 1명 회개하면 의인 10명 하는 몫보다 더 놀라운 역할을 하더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즘은요, 그 세계적인 대기업, 우리나라는 아직 모르겠는데 미국에 있는 세계적인 대기업에서 어떤 사람들을 채용하냐면요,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ADHD. 여러분, ADHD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ADHD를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예요. 첫 번째, 주의력이 결핍되고요, 과잉 행동을 해요. 주의력이 결핍되고 과잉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기업에서 오히려 우선적으로 뽑는데요. 이상하죠? 난독증이라는 그런 그 병이 있는데요. 이건 글씨를 이렇게 우리는 이제 자음 모음으로 이렇게 읽는데, 난독증에 걸린 사람은 글씨를 이렇게 도형처럼 이렇게 읽어요. 그런 사람들 오히려 기업에서 뽑는데요. 짧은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옥탑방 문제아들이라는 책에 서울대 소아정신과 의사인 이분한테 진료받으려면 지금 신청하면 3년 뒤에 진료를 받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오래 이 예약이 차 있는 분이죠. 이름이 독특합니다. 김북년 교수님.
이분의 그 인터뷰하는 영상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HD, 난독증 같은 신경 다양성을 가진 사람 정답입니다.
신경다양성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네요.
네네, 신경다양성.
이 분야의 전문가 브록 이드 박사에 따르면 백만장자 중에서 난독증이 있는 사람이 30%나 된다고 밝혔는데요. 신경 다양성을 가진 사람들은 꼼꼼하고 빠른 일 처리는 어렵지만 큰 그림을 그리거나 다른 사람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들을 창의적으로 연결하는 능력에서 강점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신경 다양성 인재를 적극 채용한 회사들은 생산성, 품질, 제품 혁신 능력 모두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혁신이 있겠다, 혁신이.
근데 이 정도면 정답은 우리 박사님이 정답이 아니신가 싶긴 하네요.
아, 예.
네, 이 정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요, 이런 증상이 있었던 사람들은 회사에서 채용 안 하죠. 채용 안 해요. 그런데 요즘은요, 이렇게 주의력이 결핍된 사람들, 행동 과잉으로 나타나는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아주 숨겨져 있는 보석 같은, 보물 같은 그런 부분들을 사람들이 알아차린 거예요. 알아차린 거예요. 오히려 대기업들이 이런 사람을 뽑아서 일을 시켜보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그 관점으로 보니까 회사가 오히려 더 이렇게 효율성이 늘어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은요, 보통 신학자들이 얘기할 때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복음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싫어했던 세리 마태가 복음서를 썼는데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복음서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세리를 막 손가락질하고 괴물 취급하고 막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하고 너의 선생님은 왜 세리랑 밥 먹어? 이렇게 막 시비 걸고 했는데 이 마태가 쓴 복음서가 유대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복음서가 됐어요. 여러분 왜 가장 사랑받는 복음서가 되는지 아세요? 마태복음에서 성경 구약을 엄청나게 많이 인용했기 때문에 마태복음을 읽으면서도 사실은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읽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마태복음에만요, 구약에 139절이 인용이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우스운 부분인데요. 마태가 집요하게 사람들에게 세금 걷었잖아요. 인생이 싹 바뀌었는데요, 그 집요함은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요하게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쏙쏙쏙 찾아가지고, 옛날에는 돈을 걷었는데 이제는 구약의 말씀들을 쏙쏙 찾아가지고 마태복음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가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의 단점이 하나님 나라의 장점으로 쓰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단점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다 단점이 있을 거예요. 단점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숨기고 싶은 그런 어두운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변화된 회개하는 인생이 되어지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단점과 여러분의 그림자 같은 어두운 부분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들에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단점이 바뀌어져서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장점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숨기고 싶은 그 어두운 그림자 같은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의 그런 모습을 바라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도 남김없이 마태 인생 가운데 있는 부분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시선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시선으로 나의 삶을 바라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질 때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